오늘에서 다룰 내용은 바로 강혜연과 에녹의 뜨거운 비하인드 러브스토리입니다. 최근 방영된 신랑수업 촬영장에서 강혜연은 카메라가 꺼진 뒤에도 에녹에게 자신의 진심을 고백하며 숨길 수 없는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그 순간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변화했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함께 이 숨겨진 진심과 감정의 흐름을 깊이 있게 탐구해보려 합니다. 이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신랑 수업은 매회 새로운 로맨틱한 순간들을 선사하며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특히 에녹과 강혜영의 케미스트리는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설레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정된 방송 시간 안에 모든 순간을 담아내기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프로그램 속에서 볼 수 있는 장면들은 그들이 보여준 감정의 단면일 뿐입니다. 최근 신랑 수업의 피디인 임정규는 이 로맨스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직접 공개했습니다. 임정규 피디는 인터뷰를 통해 에녹과 강혜영이 보여준 진정성 있는 감정들이 어떻게 준비되고 표현되었는지 설명하며 카메라 밖에서도 그들의 감정은 진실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방송에서 다루지 못한 특별한 순간들도 있었다며 시청자들이 놓쳤을지도 모를 에피소드를 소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에 대해 임정규 피디는 방송에 나오지 않은 장면들 중에서 에녹과 강혜원이 서로에게 더욱 가까워지는 특별한 순간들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두 사람이 서로에 대한 감정을 깊이 나누는 과정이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아름다웠다고 회상하며 시청자들에게 그 모든 순간을 보여주지 못해 아쉬움이 크지만 그들의 진심은 확실히 전달되었다고 믿는다고 덧붙였습니다. 임정규 피디는 최근 인터뷰에서 에녹과 강혜원이 촬영 도중 갑작스러운 돌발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의 이야기도 전했는데요. 그는 당시 긴박했던 상황 속에서 두 사람이 보여준 진솔하고 프로페셔널한 반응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이 순간이 카메라에 고스란히 담겼다고 전하며 그 장면이 방송에서는 잠시 스쳐 지나갔지만 사실 그 뒤에는 훨씬 더 큰 이야기가 숨겨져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임정규 피디는 시청자들이 보신 것보다 훨씬 더 긴박하고 빠른 전개가 있었다며 그 속에서 에녹과 강혜원이 서로를 위하는 모습이 더욱 돋보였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이들이 보여준 진정성 있는 모습이 방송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충분히 전달되었을 것이라고 믿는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놀라운 이야기가 전해지자 시청자들은 그동안 알지 못했던 에녹과 강혜원의 새로운 면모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두 사람의 진정한 감정이 점점 드러나면서 이들의 로맨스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화면에 비춰지는 모습 뒤에는 우리가 알지 못했던 진솔한 순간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최근 공개된 촬영 비하인드 스토리에서는 강혜연과 에녹 사이에 오갔던 특별한 대화가 담겨 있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촬영이 끝난 후 강혜영은 카메라가 꺼지자마자 조심스럽게 에녹에게 다가갔습니다.
평소 밝고 활기찬 모습과는 달리 그녀는 그날따라 진지하고 신중한 표정으로 에녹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순간 그녀의 눈빛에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깊은 감정이 담겨 있었고 그 진심은 화면 너머로도 고스란히 전달되었습니다. 강혜영은 에녹에게 다가가 조용히 에녹 씨, 오늘 촬영 동안 내내 많은 생각을 했어요. 당신과 함께하는 시간이 저에게 정말 소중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어요 라고 차분하게 말을 건넸습니다. 그녀의 말에는 그동안 함께한 시간에 대한 깊은 애정과 감사가 담겨 있었고 에녹은 그녀의 말을 듣고 잠시 말을 잊은 채 가만히 있었습니다. 강혜영의 진심 어린 고백에 에녹은 잠시 생각에 잠긴 듯한 표정을 지으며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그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저도 같은 마음이에요, 혜영씨. 함께한 시간들이 저에게도 특별한 의미로 남아있어요 라고 진심을 담아 답했습니다. 두 사람은 그 순간 서로의 눈을 마주치며 마음을 확인하는 듯한 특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순간은 단순히 방송을 위해 연출된 장면이 아니라 진정성 있는 감정의 교류가 이루어진 소중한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이 장면을 목격한 제작진은 강혜영 씨가 에녹 씨에게 보여준 감정은 전혀 꾸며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말할 때마다 그 진심이 고스란히 전해졌고 그 모습이 우리 모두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라며 그 당시의 감동을 전했습니다. 또 다른 제작진도 비록 방송에는 다 담기지 못했지만 이 장면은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에게 큰 여운을 남겼습니다. 두 사람의 진정성이 확실히 느껴졌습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장면은 최종 편집에서 많은 부분이 생략되었지만 강혜영과 에녹의 진솔한 대화는 그들의 관계가 단순한 프로그램 속 로맨스를 넘어섰음을 보여줍니다. 두 사람이 함께한 시간과 서로에 대한 진심이 어떻게 발전할지, 앞으로의 에피소드에서 그들의 관계가 어떻게 변화할지에 대한 시청자들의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 커플의 로맨틱한 순간들 뒤에는 프로그램 피디인 임정규의 장난기 가득한 모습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임정규 피디는 촬영 현장에서 종종 에녹과 강혜원에게 재미있는 장난을 치며 분위기를 띄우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의 장난은 단순히 웃음을 자아내는 것을 넘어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가까워지게 만드는 촉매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번은 에녹이 강혜영에게 진심을 담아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 때 임정규 피디가 갑자기 등장해 이런 로맨틱한 장면은 우리가 놓칠 수 없다며 두 사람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에녹과 강혜원은 순간 당황했지만 곧 웃음으로 분위기를 풀어갔고 이 장면은 제작진과 출연자 모두에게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또 다른 에피소드에서는 임정규 피디가 두 사람의 대화 중간에 끼어들어 이거 정말 진지한 얘기인가요? 아니면 그냥 대본인가요?
라며 장난스럽게 물었습니다. 이에 에녹은 웃음을 터뜨리며 진짜 진지한 얘기입니다. 피디님이라고 답했고 강혜원도 웃음을 참지 못하며 우리 둘 사이에 대본은 없어요라고 농담으로 응수했습니다. 이러한 장난들은 단순히 재미를 넘어서 촬영 현장의 긴장감을 풀어주고 출연자들이 보다 자연스럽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임정규 피디는 출연자들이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가까워질 수 있도록 돕기 위해 가벼운 장난을 종종 치곤 합니다. 그 덕분에 자연스러운 장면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라고 밝혔습니다. 이후 시청자들은 이들이 실제 커플로 발전할지 아니면 이 고백이 프로그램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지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나누고 있습니다. 고백 장면이 방송된 후 시청자들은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강혜원의 용기에 박수를 보냅니다. 두 사람이 정말 잘 어울려요. 에녹이 강혜원의 마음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너무 궁금해요라는 댓글들이 이어지며 많은 이들이 이들의 관계가 현실에서도 이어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반면 일부 시청자들은 이 고백이 프로그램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됩니다라며 프로그램의 향후 전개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새로운 드라마가 시작될 것 같아요라며 이번 고백이 프로그램의 스토리 전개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제작진 역시 이 고백 이후의 전개에 대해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 관계자는 강혜원의 고백은 예상치 못한 반전이었습니다. 그만큼 프로그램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었고 앞으로의 에피소드에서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변화할지 그리고 그로 인해 프로그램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라고 전했습니다. 시청자들의 예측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에녹과 강혜원이 프로그램을 통해 실제 연인으로 발전할 것이라는 예측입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두 사람이 서로에 대한 감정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현실에서도 커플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들의 케미스트리는 이미 프로그램 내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으며 실제 연인이 될 경우 두 사람의 이야기는 더욱 큰 관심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두 번째 예측은 이번 고백이 프로그램 내에서 새로운 긴장감을 불러일으킬 것이라는 견해입니다. 강혜원의 고백이 에녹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질지에 따라 프로그램의 전개가 크게 달라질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새로운 갈등이나 로맨스 라인이 형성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통해 신랑 수업은 더 많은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앞으로의 스토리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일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